간퐁. 클린한데요?
미요?
치킨 삼갑바?
네?
삼갑바요, 삼갑바.
오케이.
어, 노이즈 누구지?
왜 창고 털렸는데 누가 털었어요?
내가.
내가요. 넉살 말 좋은 척 애물 탐하미면 믹스타일
어? 왜 그래?
너무 뜬금없는데요?
무서워.
지구 밝게 빼내지 와. 예, 오 탄 있어요. 오 탄! 육십 발 그리고 구십 발. 내가 엠포 있어. 제가 엠포를 안 좋아해서요. 영 있어요.
어이씨.
카우팔 같은 거 안 되나? 여기 레드도 있어요.
오케이. 엠포?
레드 좋아요. 노트북 맛없는데. 님들 노트북 필요 있어요? 삼 번님 와보세요.
왜?
노트북 드릴게요. 먹으세요. 안 먹음? 어?
뭘 먹어?
노트북. 노트북 와보세요. 노트북.
아, 나 있어. 니 먹어. 어.
아, 저 먹기, 아, 그냥 먹고 싶은데요.
나 있어, 있어.
이거 왜 안 털어? 근데 여긴 왜 안 털어?
니 털어, 니 털라고. 양보하는 거야. 나 잘, 어느 정도 잘 먹었어.
몰랐어. 카우팔 안 나오냐. 여기, 그, 대탄, 그, 대치?
가방이 없.
어. 슬슬 이동할까요? 자기장 오는데?
네.
지엠알 본, 본, 본 거 있어요?
네?
지엠알, 에스알이나 본 거 있어요?
아니, 없어요, 저도.
여기 에미사인데 쓰실래요? 사 번.
저요, 저 쓸래요. 제가 쓸게요.
오케이. 요, 요쪽으로 오길 잘했네.
다리 위에 있어요?
아니, 오자마자 같이 안
저 먹었어요.
네.
해줘. 피나사야.
어휴, 왜 이거밖에 없대.
아, 못 나오는데?
아, 너무 먼데? 그죠?
자기장 메타 돼버렸네요. 자기장 메타.
이봉주 메타요?
아, 자기장 메타. 계속 달려야 돼.
그게 이봉주 메타 아닌가?
아, 그래?
이봉주도 알아요?
아, 여기 상가방 있네요. 핀 찍어놓을게요.
이봉주 마을 여기에 가까워요, 제가 사는데. 이봉주 기자, 이봉주 왜 몰라요? 마라톤 선수.
똑똑하네요.
몇 살이에요?
여기에요.
더 이상 안 들어가? 붕대.
님들 사배 먹고 싶은 분, 여기 사배 있는데.
그건이요?
사배.
뭐가,
사배 여기 있어요. 이십.
큰 집?
이 번 핑.
여기.
달려.
아, 진짜 탈 거 없나? 귀찮다. <laughs>
그거 자동 달리기예요. 근데.
그러니까 계속 달리기만 하는 것 같아서.
어, 레, 레드 존.
아,
설, 설마 죽을까요?
그냥 쉬. 아, 자기장 움직이고 있다, 지금.
잠깐만.
이러고 유튜브 보고 있어. 빨리 가던데.
레드 좀 기다리실 거예요?
아니, 가야죠. <clears throat>
오, 멋있다.
너무 좋네.
와,
쭉쭉 가야 되네요. <clears throat>
신기하네.
왼쪽 사운드.
어, 이거 소음기 에스알 소음기예요?
누, <clears throat> 누구?
아버님.
한번님 혹시 약 있으세요?
아, 저 많아요. 지금 붕대 감고 있어.
에스알이요? 맞으면.
근데 구상 많아요? 하나만 드릴게요.
아, 구상도 많아요.
왼쪽. 아, 소음기 그거 아니, 아니에요.
이 집 올라, 여기 올라가요.
네. 그냥 자리 잡,
올라가요. 지금 여기 올라가요.
바위요?
어디, 네, 여기 올라가요.
여보세요. 올라가는 법 알려드릴게요.
근데 올라갈 시간이 없을 것 같긴 한데.
열한 시 정도?
좋지.
열한 시, 아니, 이백팔십오 방향. 어? 잠깐만.
예, 그냥 가요, 그냥 가.
아, 네, 그냥 가요.
올라갈 시간 없어요. 파라다이스에서 사이로 무시하고 가죠, 저희.
큰일 났네, 약이 없네.
고고. 아씨, 빨리 가야 되네.
한 번님 왜 이렇게 뒤에 있어요?
어, 지금 달리고 있어.
한 번 약 있으세요?
아, 많아요, 많아.
사 번. 사 번 약 있으세요, 약? 차 소리. 차 소리. 거기로 간다.
살렸어.
지나간다. 아, 그냥 쭉 갔어요. 그냥 쏘지 말자, 저희.
고. 어이씨, 잘못하면 죽겠는데? 어이씨, 뭐야, 이거.
일단 다리 건너서 자리부터 잡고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 사람 같은데요? 스끈지 소음기 소리.
더 빨리 가야 되네.
여기 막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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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로 있어요, 막로에. 이백팔십 방향 막로.
앞에
오른쪽 차 소리까지.
아, 오케이, 체크, 체크. 막루 체크. 일 번 그냥 오세요.
어?
아, 가자, 좆될 것 같은데.
뭐야, 애, 에땁 있었어요, 쟤? <laughs>
고.
아, 보급 먹은 애였구나. 어쩐지 잘 안 죽더라.
저 약 좀 가져갈게요. 약. 약만 좀 빼주세요.
약은 가져가세요.
오케이.
양.
거의 다 왔다.
가지고 싶은데, 아, 빨리다. 방으로 나왔나?
몰라, 망 나온 거 몰라요.
어디야? 탕목? 어.
어, 사만이 사, 오, 오셨네. 신기하다. 어, 큐비알, 아니, 큐비엔, 이름? 저 오탄총.
세이프.
유유야.
어쩌 보인다. 이백칠십.
뛴다.
어, 한 대 이게 안 죽어?
머리 맞은 것 같았는데. 그죠?
어디 갔는지 모르겠. 어, 이게 안 죽어. 그, 에따빈데 죽지 않나?
뚝이었던 것 같은데. 빗나갔나? 좀.
아, 피해 보았어요.
어디에요, 어디?
아, 그러니까
저거, 자기장 쪽 밖에.
이쪽 언덕
이백칠십오 발.
사번 핑 있었어요.
싸운다.
뒤쪽인가?
내 뒤쪽, 이번님 쪽에서 자기장 방향.
뛰어.
알지죠? 빨리빨리 때립시다.
제 위에, 제 위에, 제 위에. 백이십 방향, 백이십 방향 나무.
오케이.
잡았구나. 어, 다행이다.
뭐야, 뭐야, 뭐야. 카구팔?
앞에 산 싸운다.
이거 많이 먹어야 돼요.
먹을 만한 게. 오케이. 아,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?
좀, 좀만. 가야 돼, 이거.
고고.
아, 그냥.
일단 일 번 쪽으로. 고고.
아, 있을 것 같아.
아, 이거 어려운 맵인데. 네 명 남았네?
삼 대 사. 뒤쪽 있으려나, 앞쪽 있으려나.
저기 보인다. 저기 삼백오 번향, 삼백오 번향.
그쵸. 그냥 삼백.
천천히, 천천히. 다 자기 그 엄폐 엄폐 할 수 있는 대로. 어? 뒤쪽.
차 앞에, 차 앞에, 차 앞에.
아이씨. 오케이.
어, 킬, 킬, 킬.
그, 그. 세 명.
이게 삼 대 삼일 거예요, 아마.
어. 아, 저쪽으로 가야 되네. 이쪽 바위로 잡자. 바위. 저 바위까지 빨리 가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연막 있으신 분. 어,
나 앞에 있다.
어, 뒤쪽.
저쪽에 있는데? 어?
바위, 바위, 바위 있는 것 같은데, 바위에?
아우.
어. 뒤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?
뛴다. 쪽,
이쪽?
안 가겠다.
어디지?
오른쪽, 오른쪽 쪽에 있어요. 육십에.
이 번인가?
저쪽에서 올 거, 넘어올 것 같은데.
조절.
아, 내 앞에.
일 번님 바로 앞에.
양각이다, 이거. 어, 한 명 기절 컷.
바위 붙었다. 바위 붙었어요. 바위 붙었어요. 뛴다. 달린다. 백십 방향.
어! 아씨. 수류탄. 앞에, 앞에 나무.
네, 못 오게만 해도.
앞에 나무.
오케이.
온다. 자기장, 자기장.
그리고 뒤에도 있어요. 뒤에도 있어요. 그 앞에 있어요.
오케이.
그 앞에.
네,
한 명 남았어, 한 명.
정면에 한 명. 그 시체 근처인가?
뛰었어요. 쪽으로. 폭탄. 진짜. 폭탄. 앞에. 언덕. 자기장.
언덕 언덕 보인다.
여러분, 대가리 눈을 보시죠.
어! 씨. 어!
아.
일 대일이다, 이렇게. 어, 수류탄 또 날라와.
술탄 겁나 많네, 쟤. 뛴다.
어, 옆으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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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일 대일이네.
자기장
앞에 나무로 가, 앞에 나무.
왼쪽에서 쏘지, 차라리.
왼쪽. 맞아요?
왼쪽 보고.
자기장 없다.
망했다.
어.
앞으로 가, 앞으로 가! 자기장 죽잖아.
그냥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. 그 일단 나무 붙은 다음에
치료, 치료. 치료, 치료.
네, 수류탄 없다.
더, 던질 거 아무것도 없어요?
네, 없.
풀도핑해, 풀도핑.
음.
도핑, 도핑하고 싸워야 되면 싸워야죠.
어쨌든 다음 자기장도 걸쳐 있어서
아, 연막이 없네.
쟤도 안 나오고. 자기장 보내, 자기장. 근데 우리가 불리한 게 자기장이, 어, 딱 걸치네.
자기장 안 되면 뭐지?
딱, 아, 딱 걸치네.
걸쳐 있어요.
딱 걸치.
괜찮아요.
예.
그냥 최대한 뻑이다가. 근데 우리가 나가게 될 것 같긴 하지만
도발, 도발.
쟤도 수류탄 없어. 다 썼어.
아까 너무 많이 했을 나. 걔 수류탄 먹고 낭비 안 했으면 이길 수 있는데.
아, 난 드링크 하나 먹고 싸우려고 했다가, 씨.
끝났네.
어?
자기장.
이 자기장이에요?
어, 자기장 없어.
그러니까 이제 끝이에요.
어, 어.
맞아요.
아, 오케이.
그냥 계속 줄어드는 거야.
잠깐만, 뒤에 뒤에 공간 누가 더 많아요?
우리, 저희가 더 많은 것 같아요.
똑같아요. 아, 저희가 더 많아요.
뻐, 뻐겨, 조금 더 뻐겨.
어.
<laughs> 양만 있어요?
쪼고 있다. 어.
얼굴 내민다.
오케이.
오,
예!
그, 잘했네요.
뭐 쟤도 포기했었나 보다.